오늘도 알레버스를 타고 내장산에 왔습니다. 그 알레버스 내리고 조금 걸어 올라오면 그 셔틀버스 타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laughs> 줄이 너무 긴 거야. 그래서 그냥 조금 차라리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등산 시작로까지 걸어갑니다. <laughs> 알레버스에서는 여기서 지금 내장사 갔다가 까치봉 입구에서 신선삼거리, 신선봉, 다시 신선삼거리, 연자봉 이렇게 알려줬는데 저는 까치봉 입구에서 까치봉 찍고 신선봉 찍고 연자봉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블카를 타고 한번 내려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온 김에 다 구경하고 와야지 뭐. 한 5시간 걸린다고 하거든요. 4시간 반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드디어 주차장에서 한 40분 걸어 올라왔어요. 지금부터 이제 등산로 시작입니다. 여기가 실록길이래요. 그 조선왕조 실록 있잖아요. 그거가 다 불타고 하나 남았는데 그 남은 거를 여기 내장산에 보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실록길이래요, 여기가. <laughs> 지금 까치봉 입구까지는 좀 길이 쉽다고 해요. 여기까지 그냥 계속 이런 길인 것 같아요. 까치봉 입구까지는. 근데 <laughs> 까치봉 입구부터 이제 까치봉 올라가는 그 길이 완전 난이도 급상승. 조선왕조 실록을 이렇게 옮겨왔나 봐요.
뭔가 여러 산을 다니다 보면 그 산에 대한 역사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 다리들이 다 실록 4교, 실록 5교, 실록 6교 이름들이 다 그러네. 아니, 여기 입구까지 진짜 사람 바글바글 했거든요. <laughs> 근데 등산 시작하니까 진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졌어. <laughs> 진짜 사람 많았는데. 저는 까치봉으로 가겠습니다. 한 10분 정도 걸으니까 바로 까치봉 입구더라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까치봉인데 <laughs> 바로 계단이 나오는구나. 제가 사실 어제 술을 좀 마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숙취가 조금 있어. 아, 진짜 술 먹었으면 안 됐는데. 아. 이 올라가는 바위들이 뾰족뾰족해가지고 조심히 올라오셔야겠어요. 운동화도 좀 안 미끄러지는 등산화 꼭 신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봐. 다 뾰족뾰족해. 아, 단풍이야. 아니, 주왕산에는 이렇게 빨간 단풍을 좀 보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완전 빨간 단풍. 너무 예쁘다. 아, 반 왔네. 0.6km 왔고 0.6km 가야 돼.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와, 씨, 뭐야. 아, 여기도 계단 지옥이네. <laughs> 계단이 끝도 없어요. 어메, 어메. 와, 0.3? 이나 남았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데? <laughs> 아, 이상하네. 아까부터 300m밖에 안 왔다고? 말이 안 되는데? 아, 다 왔다. 드디어 다 왔어. 아, 신선봉까지 1.5. 아, 얼굴이 진짜 팅팅 부었다. 아까 까치봉 입구에서 까치봉까지 딱 1시간 걸렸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았는데 힘들었어요. <laughs> 아니, 숙취 때문에 진짜 토할 것 같아. <laughs> 가자. 신선봉으로 가는 길이 조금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엽, 이엽, 이엽.
아니, 까치봉으로 해서 올라가서 연자봉으로 내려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못 만나죠. 까치봉이 지금 지났잖아.
이짜짜. 어머, 엄마야. 다치면 안 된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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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지금 제가 그 알레버스에서 알려준 코스 말고 까치봉을 하나 더 찍고 지금 돌아가는 거여가지고 조금 <laughs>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 안에 도착하려면. 신선봉에서 만나요. 아, 다 왔다, 다 왔다. 신선봉이야. 아, 이제 연자봉까지 1.1.
빵 드실 거예요?
가자 가자. 이제 마지막 연자봉을 갑니다. 아까 까치봉에서 신선봉까지는 한 50분? 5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막 힘들지는 않아서 그냥 오르락 내리락만 조금 하면은 금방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라스트 연자봉만 가면 되는데 이게 <laughs> 이 봉이라는 게 진짜 조그마한 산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커다란 내장산 안에 까치봉, 신선봉, 연자봉, 산을 지금 3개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내려갈 때는 사람 없으면 그 케이블카 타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신선봉에서 한참 내려왔거든요. 그럼 이제 연자봉으로 한참 올라가야 한다는 뜻이라는 거지. 올라가. 연자봉 0.7. 오르막길이네요, 이제. 이제 한참 올라갔다가 내려가겠지? 뭐야. 다 온 건가? 연자봉까지는 금방 온다. 한 30분 만에 왔어요. 이제 케이블카까지 0.7km만 가면 됩니다. 신선봉에서 연자봉까지는 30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한 까치봉까지만 좀 힘들었지, 까치봉에서 신선봉, 신선봉에서 연자봉까지는 그렇게 막 힘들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시간도 그렇게 많이 안 걸리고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생각보다 아직 여유 시간이 있어가지고 부지런히 올라왔더니 단풍이 벌써 그냥 다 말랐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다 마르고 그러네.